밥을 먼저 먹어야 돼?
배 안 고파?
나?
응.
기다리...
먹, 먹었어.
열 시에 먹었지.
아, 예, 사장님. 예, 사장님.
아우, 아.
다이나믹 샷. Over here Radio Ga Ga.
이렇게 운전하면 안 돼. 어, 뭐 발 한짝 올리고 참 잘하는 짓이다.
이건 원래 이제 요렇게 하고선 직진할 땐 이러고 가.
아우, 진짜 언제 없어질까 허세?
이렇게 게임하면서 인터넷 <laughs> 인터넷 기사를 보면서 많이 혼나왔네?
게임하면서? <laughs>
<laughs> 어. 어, 그냥 아, 들리면 연락 주고 들릴게. 어, 고생하고. 어. 여봐, 지금 내 말은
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으로 찍으니까 뭔가 느낌이 더 확 사는 기분이야.
이거 봐, 내 말은 일도 안 듣고 지금 카메라 얘기만 하고 있잖아. 얘기는 하고 있지, 너와 내가. 뭐 영화 이십사 프레임이라고? 내 인생이 이십사 프레임이야, 씨발.
주인공입니까? <laughs> 악당입니까?
<laughs> 그걸 모르겠네. 아직 작가가 어디 있는 거야, 씨발.
조연입니까?
<laughs> 작가가 있어야지.
고운말만 써야죠.
아, 예, 아유, 죄송합니다. 네. 일부러 본점 왔어. 너 처음 와가지고.
음. 수원이 만두 맛집이 그렇게 많다는 거를 어저께 전화하면서 알았습니다.
음.
전 만두를 좋아합니다.
내가 만두 엄청 좋아하지.
왜 몰랐죠? 만두 귀신인지 지금까지?
나 만두팬도 있는데? 여기가, 여기가 본점이다. 왼쪽으로 비비고 오른쪽. 저 뭐 먹어? 잘 안 비벼지네. 야채가 너무 많다. 야. 아유, 감독님 납셨네. 촬영 감독님, 그지? <clears throat> 뭐 갬성이야? 뭐야? 아, 뭐 하는 거야?
어? 너무 맛있는데? 아, 거기 개똥 맛인데?
어딘지 모르나?
맛있어.
<laughs>
맛있어.
뜨겁지만 맛있다.
보영만두는 역시 군만두. 만두는 비운만두. 아, 최고예요.
야, 김준현이 뜨거운 거 먹을 때는 물 마시면 안 된다 그랬어. 그럼 맛이 죽는다고.
그건 김준현이고.
좀 식으면 먹어야지. 뜨거워서 뭐 손대지를 못하겠네.
뭐 눈앞에 두고 안 먹는 건 정말 뭐라 그래야 돼?
아니, 뜨겁잖아. 어, 지금 바, 야, 네 입천장 딜 정도로 막 오도방정을 떨면서 먹었는데 내가 어떻게 먹어?
아니 그 정도 아니야. 근데 이게 눈앞에 두고선 안 먹는 거는 지옥과도 같아.
장안문.
편안한 앉자.
어, 우리 엄마 편안한 앉자. 근데 불편해. <laughs> 어, 왜 이렇게 촐싹대게 웃어? 우리 엄마가 불편한 게 웃기냐? 어? 우리 엄마 편안한 앉자를 쓰고 싶어서 편안한 앉자를 썼겠어? 조용히 해. 우리 엄마 권사야. 레몬 스윗플럼, 제주청귤 블러썸. 아, 제주청귤? 그래, 제주도니까 제주청귤. 반 샷만 넣어주세요. 그냥 맹맹하게 먹고 싶다는 거예요.
어.
예, 대충 아메리카노 향은 느끼되 물처럼 먹겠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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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그렇지. 정확해.
<laughs>
아, 시럽 넣을게. 시럽 넣을게, 시럽. 야, 이 냄새 진짜 좋다, 이거. 맛있네. 이게 너 그거 할 때야, 그때 머리 잘랐을 때. 아유, 야, 이거에 비하면 많이 이뻐졌다. 진짜. 과거 사진을 지금 막 보면서 보고 있는데 지금 많이 이뻐졌네.
야였지 좀.
어, 야였어.
불쌍하지.
응, 불쌍해. 제주청귤 블라썸 티백은 쿠팡. 누가 뭐라고 하잖아? 그러면 이런 표정 지면 돼. <laughs> 이런 거 이제 스샷은 좀 찍어놔야지, 그지?
어디 가서 그러니까 하지 마.
네.
아저씨 같다는 소리 듣지. 물론 아저씨가 맞긴 한데.
아저씨?